공부에 지친 우리 아이들을 위한 기도. 사랑이신 주님, 깊은 밤 세상은 어둠 속에 잠들었지만 여전히 책장 넘기는 소리와 한숨 소리가 가득한 방들을 당신의 자비로운 눈으로 굽어살펴 주소서. 오늘도 무거운 책가방에 눌려 지친 몸을 이끌고 책상 앞에 앉아 쏟아지는 잠과 싸우며 자신을 다그치고 있는 당신의 어린 양들을 당신 제단 앞에 봉헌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지쳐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겪는 고통은 단순히 육체의 피로만이 아님을 당신은 아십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경쟁 속에서 느껴지는 막막함, 친구들과의 끊임없는 비교에서 오는 비참함, 그리고 부모님과 선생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작은 가슴들을 어루만져 주소서. 성적이라는 차가운 숫자가 마치 자신의 존재 가치 전부인 양 착각하게 만드는 이 세상의 거친 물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 주소서. 대학이라는 목표가 우상이 되어 아이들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지혜의 원천이신 성령님, 간절히 청하오니 지금 펜을 잡고 있는 아이들의 머리에 임하시어 맑은 정신과 집중력을 허락하소서. 배우는 과정이 고통스러운 짐이 아니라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당신의 신비를 알아가는 기쁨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 아이들이 흘리는 땀방울이 헛되지 않게 하시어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결실을 맺는 성취감을 맛보게 하소서. 하지만 주님, 그 무엇보다 간절히 청하오니 우리 아이들이 시험 결과나 등수로 자신의 사랑스러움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무리 그들을 흔들어대도 너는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내 존재만으로 나는 기쁘다라고 속삭이시는 당신의 그 따뜻한 음성을 가장 먼저 듣게 하소서. 때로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아 좌절의 눈물을 흘릴 때 그 순간이 인생의 실패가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당신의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고 이 힘겨운 과정이 그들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넓은 마음을 가진 단단한 사람으로 단련시키는 은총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만이라도 공부에 대한 모든 압박감을 당신 발치에 내려놓고 당신이 주시는 참된 평화 안에서 깊이 안식하게 하소서. 공부에 지친 모든 아이의 곁에 지혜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함께 하시어 그 지친 등을 다독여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시기를 청하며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